안녕하세요, 정차입니다. 최근 전기차에 대한 영상을 제가 꾸준히 올리고 있습니다. 폭스바겐 ID3, 르노 조에, 그리고 오늘은 출시가 얼마 남지 않은 전기차 모델 중 하나인 푸조의 전기차 E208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영상이 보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외관부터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푸조하면 feline look, 고양이과 동물 생김새를 반영한 디자인이라고 하죠. 그런 디자인인데 현재는 고양이보단 사자에 가깝죠. 푸조의 디자인을 아시는 분들은 그냥 푸조 디자인이네 하실만한 정면과 후면 디자인입니다. 사자의 발톱을 형상화한 헤드램프 디자인과 독특한 DRL, 그리고 크게 자리 잡은 정면 그릴은 작은 차이지만 스포티한 인상을 주기에 충분합니다. 뒷모습을 보시면 최근 푸조의 리어 디자인 트렌드를 그대로 적용하였습니다. 길게 가로로 뻗은 리어 램프 디자인, 최근 트렌드 그런 디자인이죠. 내부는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이전 푸조의 실내 디자인이지만 여느 다른 전기차에 비해 화려하고 바로 이게 프랑스 감성이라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이번 E-208 EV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3D i 콕핏과 7인치 터치스크린, 밑에 자리 잡은 에어 송풍구와 피아노 건반 버튼들이 운전할 때 더 나은 조작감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피아노 버튼, 약간
저거는 약간 미니에서 보던 것인데.
특히 208에는 세계 최초로 적용된 3D instrument cluster가 있습니다. 다양한 주행 정보를 입체적으로 표현해서 운전을 조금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해주는데 뭔가 익숙해질 필요성을 느낍니다. 푸조 특유의 컴팩트한 사이즈의 double flat wheel은 주행의 즐거움을 극대화시키고 요즘 필수인 스마트폰 무선 충전 장치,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등 풍부한 편의장비도 전 trim의 기본 적용했다고 합니다. 전장 4055, 전폭 1745, 전고 1435, 휠베이스 2540으로 르노 조에보다 살짝 작은 크기입니다. 타이어의 규격은 알뤼르 트림에는 65R 16인치, GT라인은 17인치가 들어갑니다. E208은 50㎾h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해 최고출력 136마력, 최대토크 26.5의 성능을 가지고 있고 1회 완전 충전 시 최장 244km를 갈 수 있습니다. 좀 많이 짧죠? 여기에 안전장비까지 여러 개 넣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중앙 유지, 이탈 방지 장치, 자동 비상 브레이크, 운전자 주의 경고, active blind monitoring, full park assist 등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 푸조 E208은 세 가지 주행 모드를 제공합니다. Normal, 에코, 스포츠 이렇게 세 가지 모드를 지원합니다. E208은 정부 보조금 653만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지자체별 추가 보조금을 더하면 1000만원 이상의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알뤼르 트림은 4,100만원, GT 트림은 4,600만원 내에서 가격을 책정될 예정인데 여기에서 보조금을 받으면 지자체별로 조금씩 다르겠지만 2,000 후반에서 3천만원대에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전기차 하면 쉐보레 볼트, 기아 니로, 현대자동차 코나, 테슬라 이 정도밖에 떠오르는 것이 없었는데, 하반기가 될수록 조에 E-208, 아우디 e-tron, 또 모델 Y, 폭스바겐 ID3까지 전기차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어서 좋은 경쟁이 펼쳐질 것 같은 예상을 해봅니다. 이상 푸조의 전기차 E208에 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전 계약이 진행되고 있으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서 대리점으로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영상을 만들게 하는 힘이 됩니다.